함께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함으로 믿음을 드러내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시절을 따라 햇빛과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은총 내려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의 심령을 주장하셔서 주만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시어 나를 비워내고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만 채움으로 상한 심령이 회복되는 경험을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풍성한 이 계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 은총으로 열매 맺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많은 것이 변화되어 광야 같은 삶이지만 하나님의 이끄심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과 감사의 열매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날마다 사랑이 넘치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은총을 누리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를 인도하셔서 사랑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임재 가운데 날마다 거하게 하옵소서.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기에 합당한 자로 조금씩 새로워지길 원합니다. 나의 거짓을 버리고 주님의 다듬어 주심을 믿음으로 경험하면서 주의 능력 안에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언약교회를 지키시고 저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이끄심 안에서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저희가 거룩한 일꾼으로 서길 원합니다. 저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백성들을 통하여 임하실 또 다른 부흥을 다 같이 성취하게 하옵소서. 다시 회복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지난 시간 평안하셨는지요? 지난 한 주간은 추석 명절이 있었는데 잘 보내셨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백 년간 한국교회는요, 세계 교회 역사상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교회 숫자 기적에 가까울 정도로 많아졌습니다. 성도들의 숫자도 더불어 급증했죠. 그리고 교회 역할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학교를 세웠고요, 병원을 세웠고요, 고아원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많은 노숙자 쉼터와 상담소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교회는 대한민국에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도 잘 감당해 왔습니다. 그렇게 기독교는 이 땅에 뿌리 내렸죠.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교인으로, 성도로서 남아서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교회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직도 주일이 되면 많은 성도들이 예배드립니다. 그래서인지 아직도 교회는 든든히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한국교회의 현실적인 모습은 매우 어둡습니다. 스스로 버티기도 힘들 만큼 병들어 있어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은 감당하기도 어려울 상황입니다. 정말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전체적으로 교인의 숫자가 많이 줄었어요. 최근 이십 년간에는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하고요. 코로나로 인하여 지난 이 년간 교인의 감소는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상황이 문제일까요? 아니에요. 문제가 있다면 교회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원된 성도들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어요. 특별히 종이 되어서 섬겨야 할 교회 지도자들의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세습, 추행, 갑질 등으로 매스컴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교회를 통해서 많이 퍼져나가기도 했습니다. 그 가운데 이웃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모습을 너무 많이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향한 손가락질이 참 많습니다. 그러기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렇듯 교회를 지키고 기독교를 바로 정말 세우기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 더 서로를 돌아보고 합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세상 사람들을 책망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은 바로 믿음의 백성들을 저희를 향하여 꾸짖고 계셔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예수님께 말을 전해요. 요한은 성경에서 여러 명이 등장합니다. 오늘 등장하는 요한은요, 제자 중에 한 사람인 사도 요한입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삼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여러 사역 중에서요, 귀신을 쫓아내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기록이 성경에 여러 군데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천 년 전 귀신을 쫓는 행위는요, 유대 땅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그 무리만 그런 행위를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그 행위를 자신들만의 행위로 판단하여서 금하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본문에 기록하기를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이라고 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자신들과 함께 안 했던, 자신들과 관련 없는 자들에게 하지 말라고 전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귀신 내어 쫓는 일이 나쁜 일이 아니에요. 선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자기들과 한패가 되지 않을 것 같으면 결코 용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놀라운 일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이런 모습은 어느 시대나 있는 듯 합니다. 함께 동행해야 하는 자들을 비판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냥 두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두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요, 요한에게 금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가요? 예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다른 무리들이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지금 한국교회는요, 교회와 교회 간의 성도의 교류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카톨릭과는 매우 대조적인 부분이죠. 한국교회는요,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의 내용 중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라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공회, 거룩한 공회와 라고 하는 이 공회는요, 공교회, 하나님의 이름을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교회를 지칭해요. 그러므로 매주일 모든 성도들이 공교회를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자신이 섬기는 교회가 다 있죠. 자신이 섬기는 교회와 더불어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존재하고 있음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고백이 참 무색합니다. 물론 하나의 교회가 든든히 서나가는 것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부흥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겁니다. 함께 섬기는 언약교회만 좋은 교회 아니에요. 다른 교회도 사명이 있고 좋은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을 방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본문 사십 절 말씀에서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지금 여러분들을 향한 말씀으로 읽는다면 교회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교회를 위하는 자니다, 이런 말이 돼요. 이 말씀은 상당히 너그러운 마음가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다른 신앙의 무리는 얼마든지 예수님 공동체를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들의 실수가 예수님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어요. 물론 어느 시대나 사이비나 이단의 공격이 있어요. 그리고 내적으로 외적으로 교회의 공동체를 흔드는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자들에 대해서 교회는 반응하고 대응해야 돼요. 그러나 그 대응이 같은 교회를 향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에는 많은 교파가 있습니다. 특별히 전 세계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많은 교파와 교단이 대한민국에 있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그 이유는 성경보다 교회의 전통을 중시하고 신앙보다 제도를 강조하고 나는 옳고 남은 틀리다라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쉽게 갈라섰습니다. 그리고 갈라서서 서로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다툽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하셔야 합니다. 감리교인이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순복음교인이, 성결교인이, 침례교인이, 장로교인들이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천국에 갑니다. 그러니 모두 아군이에요. 장로교도 아군이고요. 순복음도 아군이고요. 침례교도 아군이에요. 다 아군입니다. 서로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사실 많은 교단이 서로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서로 반목하고 대척하는 이유가 뭡니까? 교만하기 때문이죠. 잘난 사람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기 생각이 자기 해석이 최고라고 주장하고 으뜸이 되고자, 최고가 되고자, 큰 사람이 되고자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난주 말씀에도 보면 큰 사람이 되고자 서로 다투었던 제자들처럼 으뜸이 되려는 사람, 최고가 되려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교회 교회마다 너무 많아서 탈입니다. 물론 이천 년 전 누구와 손을 잡아야 할지 또 누구와 맞서야 할지 잘 몰랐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장차 교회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과 싸울 수도 있고요. 반면에 교회를 심하게 흔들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해답으로 예수님께서는 느닷없이 물 한 그릇과 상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예수님께서는요, 적과 아군을 구분하는 기준으로 물 한 그릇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것을 알면서 물을 한 그릇이라도 주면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나 지금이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것을 알면서도 손 내미는 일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냥 물 한 그릇 그것만으로도 충분함을 말씀하셨어요. 이어서 주님은 실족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도 이어서 말씀하셨는데, 특히 이 말씀은 과연 주님의 말씀이 맞는지 의심할 정도로 지나치게 끔찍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라까지.
죽는 게 낫다. 그것도 커다란 돌덩이를 짊어지고 죽는 게 낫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경고하셨어요. 이런 경고는요, 예수님께서 자주 하지 않는 경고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경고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아무리 하찮아 보이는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지 말아요. 물 한 모금 나눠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의 대가가 너무나 큰데 그 죄의 대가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라고까지 말, 말씀하셨어요. 설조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본문 말씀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는 가운데 우상에게 바친 고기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어요. 바울은 우상은 본래 존재하지도 않기 때문에 뭐 거짓에게 바쳐진 거라고 해서 뭐 별로 문제가 없다라고 먹어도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조심하라고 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강한 자들은 먹는 것이 뭐 이해할 수 있어요. 때문에 우상에 바친 고기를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만일 믿음이 약한 자들이 그것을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믿음이 강한 자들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는 문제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하는 문제로 발전했어요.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족하게 만드는 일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뭐라고 했다고요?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하셨어요. 결국 이 문제는 죄의 문제에 도달합니다. 우상에게 바친 고기를 먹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니지만 그것이 믿음이 약한 자들을 실족케 한다면 그것이 죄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자유가 문제가 아니죠. 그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 어떤 이유로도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마지막 심판이 두려워서가 아닙니다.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놓쳐버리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시되 특히 작은 자들을 사랑으로 섬김으로 말미암아 장차 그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는 참으로 복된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함께 예배하는 성도 여러분들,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사회가 작동하는 기본 원리가 경쟁이기 때문이에요. 적자 생존이라는 진화의 과정을 거쳐 그 과정을 거쳐온 인류에게 경쟁이 사실 숙명적이에요. 경쟁자와 어떻게 사이좋은 관계를 지낼 수 있겠습니까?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이 다른 무리를 비난한 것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오늘 교회와 기독교인들도 마찬가지도 내적으로도 누가 서로 크냐고 다툴 뿐 아니라 세상과 끊임없이 충돌합니다. 종교인들끼리 경쟁합니다. 그들을 적그리스도로 비난하기도 합니다. 고유한 기독교 신앙을 유지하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가 훼손되지 않는 길 없어 보이기도 해요. 세상과 교회가 공존할 수 있을까? 어렵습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어려운 대상은 사십일 절 말씀에 말씀하시는 작은 자들이에요. 작은 자들. 본문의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는 잘못은 연자맷돌에 비유하신 말씀입니다. 이 작은 자들의 관계가 그렇게 어렵다는 의미가 됩니다. 작은 자들이 누구예요? 약자예요. 약자들은요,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거나 비난받는 이들입니다. 당시에는 어린아이, 여성, 그리고 노예, 극빈자, 뭐 장애인 이런 등등이겠죠. 그리고 로마에 강제로 이주된 이들도 작은 자들이었어요. 지금 난민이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그렇게 그 작은 자에 속합니다. 물론 이런 작은 자들과 잘 지내기가 쉽지 않을 경우가 많아요. 어느 선까지 받아줘야 할지 간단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노숙자들이 우리 교회에 와서 하룻밤만 교회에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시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허락할 것이에요. 근데 이런 생각도 들 거예요. 하룻밤이 이틀밤이 되고 사흘밤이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도 생겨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돌을 짊어지고 바다에 들어가는 게 낫다는 주님의 말씀이 현실에서는 공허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 말씀을 곧이곧대로 따르는 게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심지어는 같은 신앙을 가진 성도들끼리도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여기에 뭐 나름 이유가 있겠죠? 하나는 믿는 사람들도 누가 주도권을 행사하는 문제에 너무나 예민해요. 교회와 교회가 통합됐을 때 이 문제가 많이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질서보다는 위에 군림하는 거 원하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 좋은 의도로 서로 다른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마저도 서로 충돌할 수밖에 없는 실존적 한계 안에 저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의 삶이 쉽지가 않아요. 신앙의 요구와 인간적인 한계와 욕망 사이에 끊임없이 긴장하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려는 성도들은 더욱 힘들 수밖에 없어요. 남들도 다 이렇게 한단다라고 말하면서 빠져나갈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과의 관계 상대적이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사실 예수님께서도요, 바리새인들과는 화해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모든 사람들과 무조건적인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뜻으로 이런 말씀, 오늘 말씀 주신 거 아니에요. 신앙이 없으면 뭐 네 마음대로 살 수 있지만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양보하고 손해보고 자존심마저 상하는 것도 감당해야 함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로 하여금 그런 고민 좀 해라, 다른 사람에게 연민 좀 품고 살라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보면 사십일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처럼 이웃에게 관용을 베풀면서 살아야 합니다. 높이 오르는 새가 멀리 보죠. 저의 삶의 기준을 높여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비상함으로 멀리 봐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멀리 봐야 합니다. 하늘과 땅을 화해시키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타인 배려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을 실족시키면서 살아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정의로운 모습으로 사시기를 또한 바랍니다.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귀한 은혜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으로 기억하면서 작은 자들을 돌아보며 서로 섬기는 자로 서게 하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비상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도 열심을 다하게 하옵소서. 충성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에 채워짐을 누리게 하옵소서. 능력의 하나님, 이 땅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쉽게 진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능력의 손길을 펼쳐 주옵소서. 하나님, 모두 질병 이겨내고 다시 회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베푸실 새로운 질서를 기대해 봅니다. 바라기는 모든 성도들의 삶의 문제에 세밀하게 역사하옵소서. 이제 환절기인데 하나님께서 건강과 상황을 지켜주시길 원하고 가정가정들마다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주가 주시는 복, 충성한, 충성하는 가운데 누리는 복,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데 누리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바른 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시고 주가 주시는 건강을 누리며 물질의 문제도 해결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의 문제에 세밀하게 역사하셔서 그들 가운데 가장 좋은 모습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금 머리 숙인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저들의 삶의 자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